예, 반갑습니다. 구백칠십삼 회 배열표 어, 분석해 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맥을 잡는 번호, 에, 맥을 잡는 번호가 어, 십일 번, 이십일 번, 이십팔 번입니다. 이 세 개가 맥을 잡는 번호예요. 자, 십일 번은 육 번하고 날일자가 되죠. 어, 육 번하고 날일자가 됩니다. 이십일 번, 이십일 번은 이십육 번하고 날일자가 되죠. 이십팔 번, 에, 이십팔 번은 이십삼 번하고 날일자가 되죠. 그 다음에 자, 십일 번의 이웃수 십 번, 에, 십 번, 이십삼 번하고 날일자가 되죠. 이십삼 번하고. 그 다음에 십사 번, 이십삼 번하고 날일자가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십이 번, 삼십칠 번하고 날일자, 이십사 번도 삼십칠 번하고, 또 삼십구 번, 여기 삼십구 번 있죠. 삼십구 번하고도 날일자가 되죠. 예. 자, 그 다음에 삼십일 번, 삼십일 번이 여기에 있다고 가정했을 때 이십육 번하고 날일자가 되죠. 네, 이십육 번하고 삼십일 번하고 날일자. 그래서 이게 십 번, 십일 번, 십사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이십팔 번, 삼십일 번, 이게 다 예상번호인데 중요한 거는 여기에 있는 번호 십사, 이십일, 이십팔, 이십이, 예, 요 네 개 번호를 일단은 제일 관심수로 봐야 되겠죠. 십사, 이십일, 이십팔, 이십이, 이 네 개 번호를 일 차 관심수로 한번 봐보시고, 나머지 번호에서 십 번, 십일 번, 이십사 번, 삼십일 번 나머지 번호에서 이 차 관심, 관심수로 보시면 됩니다. 이것을 일 차 관심수, 요거는 이 차 관심수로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왜 그러냐? 일 번의 세로 라인에서 이번에 당첨번호가 안 나왔죠. 칠 번의 세로 라인에서도 이번에 당첨번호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일 번의 세로와 칠 번의 세로 라인에 있는 이 예상번호를 일 차, 일 차 관심번호로 보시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당첨번호. 자, 당첨번호의 주변의 수에서 이렇게 볼 때는, 자, 이 번, 십칠 번하고, 십칠 번하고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예, 사 번, 십칠 번하고 사 번하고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십사 번, 예, 아까도 했지요. 이십삼 번하고, 그 다음에 십육 번, 삼 번하고, 예, 삼 번하고, 그 다음에 십팔 번, 예, 십팔 번은 자, 여기서 삼 번하고 십팔 번하고, 삼 번하고 십팔 번하고, 그 다음에 이십이 번, 십칠 번하고, 예, 십칠 번하고 이십이 번, 그 다음에 이십사 번, 삼십칠 번하고, 예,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삼십일 번은 이십육 번하고, 예, 되죠. 그 다음에 삼십사 번, 예, 삼십사 번, 삼십구 번과 날일자가 되고, 삼십육 번은 이십삼 번하고, 삼십팔 번은 이십삼 번하고, 그 다음에 사십이 번, 삼십칠 번하고 이렇게 날일자가 됩니다. 자, 이렇게 날일자가 되는데, 아까도 어, 맥을 잡은 번호에서 십사 번과 이십이 번이 나왔죠. 에, 여기서도 역시, 어, 당번의 주변의 수에서도 십사와 이십이 번, 어, 그리고 또 삼십일 번도, 어, 삼십일 번은, 어, 아까 이십팔 번의 아래수죠. 이십팔 번의 아래수고, 어, 여기 지금 당번하고의 강, 주변의 수하고는 조금 멀죠. 어, 삼십일 번이 이십팔 번의 주변의 수에 해당되는 것이 삼십일 번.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 그 다음에 전체 전반적으로 이렇게 예상번호를 봤을 때 이 번, 사 번, 십 번, 십일 번, 십사, 십육, 십팔, 이십일, 이십이, 이십사, 이십팔, 삼십일, 삼십사, 삼십육, 삼십팔, 삼십구, 사십이. 아우, 이 안에서 일 등 번호가 꼭 나와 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지난주, 요 앞, 지난주에, 어, 구백칠십이 회 연간수에서 나왔죠. 어, 구백칠십이 회의 연간수에서, 아, 구백, 구백칠십일 회입니까? 어, 그 연간수에서 일 등 번호가 다 나왔죠. 그래서 이번에도, 어, 이 안에서 당번이, 당, 예상번호 안에서, 어, 꼭 일 등 번호가 좀 나와주기를 내가 간절히 비는데, 음, 그런, 그, 비는 것 뿐이죠. 그래서 꼭 나온다는 건 아니죠. 예, 어, 자, 중요한 거는 이 부분에, 예, 이 부분에 있는 거, 이 부분에 있는 거, 십사, 이십일, 이십이, 이십팔, 삼십육, 사십이. 이 부분에서 일단은 일 차 관심수로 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 어, 나머지 부분은 또 우리 그 구독자님들께서 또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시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